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요한 카시아누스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요한 카시아누스는 두 권의 중요한 책을 어, 남겨주었다고, 주옥 같은 가르침들. 첫 번째는 뭐죠? 제도집. 제도집은 외적 인간의 완성에 대해서, 예. 그리고 어, 담화집은 예, 내적 인간의 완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도집은 총 몇 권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죠? 열두 권으로 이루어졌고요. 담화집은 스물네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기도와 관상에 있어서 담화집 중에서도 구 권과 십 권이 아주 중요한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봐야지만 기도에 대해서 또 관상에 대해서 조금, 예, 우리가 그 많은 것을 알게 됩니다. 특히 어, 구 권은 이제 뭐 여러 기도의 형태라든지 종류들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십 권에서 특별히 담화집 제십 권에서 그 특히 십 장에서 그 이후 장들은 예, 그 아주 중요한 그 텍스트입니다. 이 바로 이 부분에서 우리 제가 이제 소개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소개하고 있는 그 ruminating prayer, 반추 기도, 예, 암송 수행하는 또 되뇌임 수행하는 고대의 묵상법 근거가 바로 여기에 정확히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을 어, 우리가 예전에 그 기도의 현대의 수도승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세계적인 기도 운동들을 예전에 제가 강의 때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존 메인 신부님이라고 기억하시죠? 예, 이분은 그리스도교 묵상법으로 세계적인 기도 운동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분이, 예, 바로 이 담화집 제십 권, 바로 이 부분을 보고선 아하, 이게, 이게 묵상법이구나. 그래서 이제 이분 나름대로, 어, 힌두교 묵상법, 만트라 되뇌이는 묵상법하고 바로 이 근거를 가지고, 예, 그리스도교 묵상법을 창안한 거예요. 이래서 이제 이렇게, 예, 저 역시 이 부분에서, 예, 그 묵상법의 근거를 우리의 고대 수도승들의 근거들을 발견해내고 있지만은 똑같이 같이 봤는데 그분은, 예, 그리스도 묵상법을, 저는 고대 수도승들이 정확히 행했던, 예, ruminating prayer, 반추기도, 되뇌임 수행, 암송 수행인 묵상을, 예, 근거로 여기에서, 예, 가져오게 된 겁니다.
물론 이런 되뇌임 수행이 요한 까시아노의 이 글에만 있는 건 아니죠. 예, 다른 글에도 많이 있고 또 에바그리우스도 마찬가지고 또 고대의 이집트 수도승들, 은수자들, 회수도승들 끊임없이 이 되뇌임 수행을 했어요. 이것이 원래적인 의미의 묵상이라는 거죠. 에바그리우스는 아주 에, 그 쉽게 그리고 간결하게 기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내렸습니다. 기도란 바로 하느님을 향한 정신의 이렇게 들어 올림 있죠. 고양으로서 하느님과 정신의 끊임없는 통교이다라고 이렇게 아주 일목요연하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주님과의 진정한 통교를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세상적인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져야 됩니다. 동시에 사탄이 우리 내면 안에서 일으키는 모든 욕망과 또 욕정들에서도 역시 자유로워져야만 됩니다. 그때 우리는 진실로 기도할 수 있게 되고 우리의 정신이 하느님을 향하게 되면, 하느님을 이렇게 향하게 되면은 그분과 진정한 이제 통교 있죠. 예, 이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세상적인 것이나 물질적인 것들 혹은 육체적인 아름다움에 관심을 갖게 된다면 우리는 아마도 아직도 주님의 장막 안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장막 밖에 있는 것이고 참된 기도의 영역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예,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 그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갑자기 아, 저거 너무 아름다워, 저거 너무 맛있어, 아, 저거 너무 뭐, 저거 사고 싶은 막, 예, 충동이 일어나기도 하잖아요. 어떤 때. 예, 아직 수행 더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수행이 깊어지면, 예, 물론 아름다움은 아름다운 거예요. 예, 또 좋은 건 좋은 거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수행의 정도에 따라서 스스로 자가진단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인간적이며 세상적인 그 어떤 기쁨도 우리를 더 이상 유혹할 수 없게 된다면 그때 우리는 진실로 참된 기도의 영역에 도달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열심히 하신 분들 있잖아요. 예, 더 이상 예, 만난 것 쫓아다니지 않고, 예, 또 좋은 옷, 예, 그런 거 추구하지 않고 그냥 작은 거로서 예, 하나님께 기쁨에 감사에 은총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예. 얼굴엔 예, 못 가졌기 때문에 안타까움, 예, 막 그 찌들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평화로움이라든지 기쁨, 온유함 이런 것이 우리 내면에서 이렇게 꽃피게 돼요. 이게 진실로 기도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또한 이런 너그러움이라든지 겸손을 예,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기도하고 참된 기도의 영역에 도달하고자 한다면 먼저 세상적인 모든 기쁨과 쾌락을 기꺼이 포기하고 기도에 방해될 수 있는 것들은 물리쳐야 하며 이 지상에서부터 천상적인 것들을 예, 또 천상적인 그런 삶을 예, 살아가야 합니다. 비록 사탄이 우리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예, 또 시시때때로 우리를 예, 공격할지라도 여기에 현혹당하지 말고 부단한 인내심을 가지고 항구히 기도 안에 머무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카시아누스의 담화집 제십 권에서는 수도승들이 구체적인 기도 방법 하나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끊임없이 항구의 기도 안에 머물 수 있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예, 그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는데, 수도자들은 예, 어느 때 어느 곳에서든지 그 우리가 성무일도 그 시작할 때 그 봉헌하는 기도문 있죠. 예, 뭐죠? 하느님, 예, 주님 어서오사 저를 도우소서 하는 기도문 있죠. 예, 바로 그게 시편 칠십 장 이 절인데 바로 이 한 말씀을 가지고 끊임없이 예, 되뇌이는 수행을 했어요. 즉 한순간도 이 말씀을 놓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제일 먼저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는 한 말씀이 되어야 되고, 또 잠자리에 들면서 예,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울려 퍼지도록 하고, 혹은 여행을 하면서 혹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에 가든지 예, 이 말씀을 놓치지 않는 예, 이런 수행을 했습니다. 이러한 수행을 통해서 수도자들은 온갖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예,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고 또한 천상적인 관상 안으로 인도되어 오직 극소수의 사람만이 예, 체험하게 되는 그 불타는 기도회로 이렇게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평화와 황홀함 안에서 내적인 거예요, 이것은. 예. 그 안에서 순수하고 완전한 기도를 하느님께 올려 봉헌, 예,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도에 대한 뿌리이자 원천인 수도승 교부들의 기도에 대한 이해가 기도가 무엇인지 혹은 관상이 무엇인지에 대해 의문을 갖고 있는 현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의 구체적인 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천칠 년도 생활성서서에서 나온 저의 책 스승님 기도란 무엇입니까? 예, 이것은 예, 기도와 관상에 대해서 더 깊이 알고자 하는 분들에게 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이 책을 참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결코 많이 생각하는 데 있지 않고 단순하고 순수하게 직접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직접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의 삶 자체가 기도가 되게 되고 어느덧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서 살아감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 이렇게 기도가 깊어지면 예, 우리가 어느 날 관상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느님의 선택받은 자들, 하느님께서 허락하는 사람들에게 허락되는 만큼만 예, 이것이 예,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관상은 우리가 이렇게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수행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전적으로 그분의 주도권, 그분이 원하시는 사람에게 원하시는 만큼 예, 원하는 방법으로 당신을 드러내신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여러분들과 예, 우리의 영적 여정 있죠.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여정, 특히 이 영적 여정은 관상을 향하고 있잖아요. 하느님과의 합일, 일치, 예, 이런 일반적인 영적 여정에 대해서 한번 개괄적으로 좀 보실 수 있도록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완덕을 향한 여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될 수도 있고, 또 영성생활이 될 수도 있고, 이 전체적인 걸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소개하고 있는 렉시오 디비나는 대체 어디에 속하는지를 예, 이렇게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우리가 예, 코끼리 예, 이렇게 앞발을 만져보고서는 아, 코끼리가 이건가, 그거 아니죠. 예, 코끼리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좀 더 멀리 떨어져서 전체적으로 예, 어느 정도 크기의 앞발은 어느 정도 뭐, 뭐로 이루어졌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우리 영적 여정도 이렇게 부분 부분 보지 말고 전체적으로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소개하고 있는 렉시오 디비나 수행은 어디에, 그 중에 어디에 속하는지가 좀 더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여정, 완덕을 향한 우리의 영적 여정 또는 관상을 향한 일반적인 여정에서 제일 처음 요구되는 것은 회심입니다. 회심. 두 번째는 이제 회심 후에 그 수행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영성 생활이고 금욕적인 삶입니다. 이 수행 생활 안에는 세상으로부터 물러남, 집착하지 않음이에요. 물러남이 단순히 그냥 다 우리 모두가 다 사막으로 예, 가정 포기하고 애들 다 놔두고 가정 <laughs> 이렇게 남편 다 놔두고 이렇게 떠나라는 것이 아니라 예, 마음의 집착을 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물러남, 그리고 두 번째 고독과 침묵을 사랑해야 되고, 세 번째는 영적인 투쟁을 해야 됩니다. 악덕을 거슬러서, 악덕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에바그리오스나 요한 카시아노가 이야기했죠. 여덟 가지 악덕을 거슬러서 영적인 투쟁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이 영적 투쟁을 하면서 그 렉시오 디비나 성독 수행이 요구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이제 마음의 순결이에요. 이렇게 수행 생활이 마음의 순결까지 이렇게 나오, 다다르게 되면은 이제 마음의 순결 다음은 관상 생활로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여정, 첫 번째 뭐죠? 회심, 돌아섬이에요. 하느님께로 돌아섬이고, 두 번째는 수행생활, 영성생활이고, 여기에 구체적인 것들이 뭐가 있어요? 물러남, 집착하지 않음, 두 번째 고독과 침묵을 사랑하고, 세 번째 영적인 투쟁을 하고, 네 번째 그 성독 수행, 렉시오 디비나 수행을 하고, 다섯 번째 이제 마음의 순결에 이르게 되면 이제 세 번째 관상 생활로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